네, 오늘은 이어서 아가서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로구나. 네. 술람미 여자는 예수님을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라고 했습니다. 예, 이 엔게디는 아름다운 숲이 많고 포도로 유명한 지방이라고 합니다. 고베라, 고베라 이거는 팔레스타인과 애굽에 많이 나는 식물로 봉선화와 비슷한 꽃인데 그 크기는 삼 미터쯤 된다고 합니다. 엔게디 들과 같은 넓은 들판에 솟아 높이 솟아나 피어있는 고베라는 모든 사람의 시선을 끌고 그 모양이 아름답기 짝이 없습니다. 그 꽃으로 인하여 그 포도원 전체가 아름다워 보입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와 같이 뛰어나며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네, 포도원은 교회를 상징하는데요. 이사야 오 장 일에서 칠 절. 교회에도 예수님이 계셔야 아름다운 교회가 되고 가정에도 예수님을 모셔야 아름다운 가정이 됩니다. 교회에 예수님이 떠나면 사탄의 교회가 되고 예수님이 계셔야 아름다운 교회가 됩니다. 유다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하나님의 이적으로 나왔다는 말은 바벨론 왕이 듣고 사자를 유다에 보냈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자에게 하나님만 보여주고 자랑하고 하나님만 기뻐해야 될 것인데 하나님을 보여주지 않고 무기창고, 내탕고, 보물창고 등을 보여주며 자랑했습니다. 이사야 삼십구 장 일에서 사 절입니다. 그것들은 바벨론 나라에 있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 후 바벨론이 유다를 업신여겨 군사를 이끌고 와서, 이끌고 와서 유다를 함락시켜 버렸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그때 하나님만 보여주었더라면 바벨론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유다를 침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십오 절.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네, 왕의 말인데요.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예수님이 성도를 향해서 내 사랑이라고 불러주시며 어여쁘게 보아주십니다. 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이것은 성도가 신령한 눈을 떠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 눈이 비둘기같이 여겨집니다. 비둘기는 온유하고 순결하고 정결한 짐승으로 구약시대에는 비둘기를 제물로 드리기도 했습니다. 신령한 눈을 떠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성도는 정결하고 순진하여 하나님께서 받음, 받으심직한 제물이 되고 예수님께서 아름답게 보아주십니다. 우리는 항상 신령한 눈을 떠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생명 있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네. 십육 절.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네, 술람미 여자의 말인데요. 십칠 절까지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이것은 화창하다는 것은 마음이 시원하고 즐겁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분이시므로 예수님을 바라보면 참으로 아름답고 마음이 시원합니다. 네. 우리의 침상, 이것은 예수님과 술람미 여자가 교제하는 것입니다. 술람미 여자만 왕의 침궁에 들어갈 수 있고 사 절에 침상에서 동고동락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여자들은 침궁에 들어가지 못하고 예수님을 멀찍이 바라보고 수중을 드는 성도들입니다. 성도가 침궁에까지 들어가 침상에서 예수님과 교통해야만 생명이 삽니다. 술람미 여자와 같은 성도는 주님께 사랑과 마음과 정성과 목숨을 전폭적으로 쏟아붓습니다. 십이 절에 요한복음 십이 장 일에서 팔 절에 마리아는 향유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으며 전폭을 쏟아붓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푸르고 이 푸른 빛은 생명의 빛으로 푸른 침상은 생명이 있는 곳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근본이시므로 푸른 빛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산천초목과 하늘과 바다도 푸르게 만드셨습니다. 십칠 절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네. 우리 집은 성도가 예수님과 더불어 사는 신령한 집입니다. 네, 백향목 들보, 백향목은 좀이 먹지 않고 부패하지 않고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나무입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천국에 들어가는 영적 생활을 하는 성도는 악취가 제거되고 좀이 못 먹고 향기만 납니다. 초막이나 궁궐이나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고 거기에 향기가 가득해집니다. 잣나무 서까래, 잣나무는 사시장철 늘 푸르고 장성하는, 장성하는 나무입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집은 언제나 백향목 향기가 나고 푸른 침상같이 생명이 있고 잣나무와 같이 계속 발전하고 장성해 나아갑니다.